레디 액션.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꽃게들을 먹방할 거예요. 제가 아까 지금 꽃게 영상 보셨어요? 안 봤으면 아까 영상 보다고 보길 바래요. 그럼 바로 꽃게 ASMR 찍을게요. ASMR.
큰 거 도전한답니다. 한번 볼까요? 큰 거.
이걸 다리부터 할게요. 다리가 맛있어요.
통째로 다 먹어봐요, 지금. 통째로 다.
다리부터 먹어야 안정적이게 먹을 수 있어요. 응? 응? 다리에서 뭐가 나왔어요.
아, 그거 꽃게 살이에요, 그거.
살. 근데 이런 것도 튀김으로 만들어서 먹을 수 있다니까 엄청.
근데 일단은 오늘 영상 여기서 끝내고.
환상적이에요. 잠깐만! 꽃게 하나는 다 먹어야지.
그거 하나 한 입에 다 넣어. 빨리. 한 입 다 넣으라니까.
응.
꽃게 똥인가? 아니지?
응.
일단 빨리 먹어.
안녕. 안녕.
아, 그리고 다음에 먹었으면 하는 해산물을 댓글에 달아주세요. 안녕.
안녕.